환쓸 신잡! 네, 환쓸 신잡이 뭐죠? 이번 환쓸 신잡은 삼 인 콘텐츠로 디팀이 야심차게 준비한 게임인데요. 바로 환쓸 신잡은 환경지식 맞추기 게임!
예!
이 게임에서 정답률이 제일 낮은 사람, 하지만 한 명이 아닌 두 명, 결국엔 일 등만 살아남는 게임입니다.
My God. 네? 네,
더러운 세상.
일 등만, 일 등만 알아주는 이 더러운 세상.
그렇다면 벌칙은 뭘까요?
모르죠.
바로 저희 저녁 식사 뒷정리입니다.
네,
잠깐만요. 두 분은 왜 빼요?
그러니까요. 잠깐만.
두 분은 왜 빼요?
저희는 두 시간 잠깐 이거는 좀 문제가 있는데요?
생각해요.
컴플레인 걸겠습니다.
아, 저희 다 도와드릴 거예요. 근데 이제 메인으로 두 분이 선정되신다. 그쵸?
그거, 어, 그거 두 분은 무조건 도와주시는 걸로.
아, 그런 걸로.
일 번 한국환경산업기술원의 글자 획수는?
획수요?
아니, 나 이거 안 맞출래 그냥.
어? 어? 담비! 오십일!
혜연.
그렇게 하면 안 돼요.
혜연 육십오.
다운. 자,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하면 하세요. 하나, 둘, 셋.
야, 얘 너무 스물, 아니, 아니, 육십, 육십. 아, 나 열려. 야, 내가 다 썼는데, 나는!
김혜연 씨 나가주세요.
담비야.
아, 야!
뒷정리하실 거예요?
준비 안 하죠, 씨.
야, 무서워.
나 다 셌어. 나 다 셌다고.
저랬는데 틀려.
야, 말해. 틀리면 레전드네.
육십사.
틀렸다, 틀렸다. 유진! 육십삼.
담비야!
육십. 뭘 센 거야?
다 셌지!
아, 이거 뭘 센 거야?
하나, 획수, 획수.
다 셌다며. 동그라미 두 번 센 거 아니야?
와, 와.
아직 첫 번째 문제예요, 여러분.
첫 번째 문제. 열 문제예요, 여러분.
아, 너무
시간 빨리 하세요.
네. 두 번째는 요새 미세먼지가 또 심해졌더라고요.
맞아요.
심한 거 알죠? 네. 그래서 내는 문제예요. 미세문제는 보통
미세 문제요?
미세
아, 작은 문제들.
아, 미세 문제.
아주 작은
미세먼지가 미세 문제죠. 작, 작지만 강한 문제잖아요.
작지만 강한. 오케이, 작지만 강한. 오케이. 네, 미세 <laughs> 미세먼지는 보통 낮보다 밤에 더 적다. 적다.
낮보다 밤에
낮보다 밤에 더 적다. O, X. 하나, 둘, 셋.
무슨 일, 왜?
그럼, 그러면 이유 한 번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왜?
혜연 씨부터.
일단 제가 생각했을 때는요, 저는 일단 찍었거든요. 저의 그, 저의 그 뇌피셜로, 왜냐면 밤이 더 덥다가 있잖아요. 왜냐함은, 낮에 사람들이 더 많이 돌아다니죠. 미세먼지도 낮에 많이 돌아다녀요. 사람을 공격하고.
그럼 너는 오를
그러면 오를
그렇죠, 그렇죠.
했어야지.
했었어야죠. 나, 낮이 미세먼지가 더 많다라고 생각하시는 거잖아요.
잘못 찍으신 것 같은데?
잠깐만요.
잘못 찍으신 것 같아요.
잠깐, 다시, 다시.
그러니까 너 생각엔 낮에 더 많다고 생각한 거 아니야?
배고파서 그래.
어, 그랬는데?
그러면 오지.
그럼 오라고 해야죠.
오지.
오.
그럼 오지. 어, 아니요, 안 할래요, 근데. 당신을 반항했을 때 아닌 것 같거든요.
이렇게 바꾸시.
<laughs> 어, 저 바꾼 거 없어요. 바꾼 적 없어요. <laughs>
아우.
오케이, 그럼 난 오.
오케이.
아, 오케이, 오.
유진 씨 설명해 주세요.
아, 저는 이 문제 예전에 풀어봤어요.
어, 뭐야.
어디서요?
<laughs> 어디서 풀어봤는지 모르겠는데 이 문제를 방송에서 보거나 풀어봤어요. 베껴오신 것 같은데.
어, 아닌데요?
<laughs>
그래서 결론이 자기가 답이다.
X가 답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유가 뭔데? 이유! 이유가 뭔데요?
이걸 그때 그렇게 알았거든요.
그건 뭐예요?
왜냐면 둘 낮과 밤에 상관없이 둘 다 똑같다라고 얘기를 해줬어요.
아, 똑같다?
네.
아, 똑같다?
그럼 이거 는 아니야, 는?
아니, 맞냐 아니냐를 물어봤으니까.
아, 그러네.
아, 일단 담비 씨는요?
저 찍었어요. <laughs> 찍었는데, 네, 저 찍었는데 그 약간 오라고 하면 너무 당연할 것 같아서.
아, 이유는 없나요?
오, 한번 꼬았다.
제대로 된 정답이 궁금해요! 알려줄게.
지금 혜연이는 오 엑스 엑스?
<laughs>
아, 정답은 X예요.
거봐!
아, 왜냐면 이게 미세먼지가 낮보다는 밤에 공기가 정체되기 때문에 사람이 안 돌아다니는 밤에 더 심하다고 합니다.
<laughs> 아, 밤에 더 심한 거야, 아예?
네네.
처음 알았어.
그렇습니다.
디어그린 멤버가 만든 카드뉴스 올바른 배출을 위한 내 손안의 분리배출 앱 다 보셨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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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 불안해하는데.
보긴, 보긴 봤죠?
당연히 봤죠.
다 뛰어, 다 뛰어, 다 뛰어!
소연님이 만드신 건데.
그러면 문제 나갑니다.
아.
아, 이거 불안한데.
분리배출을 할 수 있는 종이류가 아닌 것을 고르세요.
종류?
아닌 것이요?
아, 종이류.
종이류가 아닌 것은
음.
네.
제가 보기 오지선다 드릴게요.
네.
네.
귀여워.
이쪽 보지 말아주세요.
눈빛 교환하는데요?
<laughs> 절대 안 알려줄 거예요.
아, 나 모르겠는데.
몰라.
어?
헷갈려.
저희 죄송한데 마세요.
죄송한데 다, 다 쓰고 모르겠다고 하면 꼭 이런 애들 있어.
아니! 꼭 이런 친구 있어요.
시험 보고, 아, 나 잘 못한
네.
아니!
것 같아.
어, 나 망했어 했는데.
아니! 아니, 틀릴 수도 있잖아요.
어이, 조용히 하세요.
자, 그러면 다 적으셨나요?
<laughs>
네.
아닌 것 같은데.
그러면 정답 공개해주세요.
따단, 딴, 딴.
따따따라.
뭐야?
부직포.
혜연씨 한지 하셨고요. 유진씨 부직포, 단미씨 부직포 하셨는데요. 일단 정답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틀린 것 같아, 나만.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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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정답은 삼 번 부직포!
부직포는 일반 쓰레기에 버려야 됩니다.
난 공책을, 스프링 공책을 생각해가지고.
음, 그러니까. 아, 그럼 또 이게 플라스틱.
삼 번 문제.
네.
다 쓴 플라스틱 칫솔은 재활용인가? O, X. 맞춰주세요.
헷갈린다, 헷갈려.
다 적어주셨나요?
네!
그럼 정답 공개해주세요. 빰빠밤빰.
오, 다 X다.
X.
오.
재활용이 아니고요. 일반 쓰레기로 버려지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 칫솔모를 일일이 다 뽑아서 분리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는 재활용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했어요.
오.
일단 정답부터 공개할게요.
정답은요?
정답은 X!
예!
다행이다, 다행이다. 처음으로 셋이 다 맞췄다.
여러분들이 말씀하신 것처럼 칫솔 모랑 손잡이의 재질이 다르기 때문에 이제 분리해서 버려야 되는데 원래는 분리하기 어렵기 때문에 종량제 봉투에 담아서 버려야 됩니다.
음. 음.
즉 일반 쓰레기이다. 유진님이 아주 정확하게, 그리고
네.
역시 팀장님.
담비님이랑 아주
나도 일반 쓰레기로.
네.
혜연이와 <laughs>
역시 혜연이.
혜연이 최고!
알았어. 진짜 혜연이가 정답 말해가지고 깜짝 놀랐어.
어쨌든 셋 다 올바른 답을 말해줬기 때문에 정답!
예!
다음 중 멸종위기 동물이 아닌 것을 고르세요.
어, 왜?
그러면 정답 공개해주세요.
어, 다 달라!
어, 다 다르네?
나 늑대.
어, 얘, 얘 둘이 같다, 우리.
나 이럴 때 가슴 아파.
그래, 음. 사 번 맹꽁이야!
맹꽁이!
맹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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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맹.
맹꽁, 맹꽁, 맹.
친환경 소비생활 문화를 실천할 수 있도록 도입한 제도. 이 제도는 무엇인가? 다 쓰셨죠?
네, 아, 긴장되네.
정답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신 없어.
하나, 둘, 셋! 빰빠밤!
오! 오! 우리 다 맞췄어. 아, 다 맞췄다. 다 똑같아.
정답! 그린카드 정답!
야, 잠시만. 근데 나 이거 문제 이의 제기할 거 있어.
왜, 무슨 일이시죠?
이거, 이거 하나 아니거든요?
발언권, 발언, 발언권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제 총칭하는.
그러면 어떤 답이 있죠?
녹색, 녹색 장터도 있어요.
맞아요.
하지만 저희는 그린카드를 실제로 냈기 때문에 그린카드만.
어이없어! 네, 그래서 헷갈렸다고.
근데 다 맞췄, 다, 다, 다 똑같이 썼네.
그리고 두 분께서 너무 명백하게, 네네네. 그러니까.
그리고 여러분 그만 화내세요. 어차피 막판에 천 점이라고요.
그러니까. 천점이나 이, 이만 점 줄까?
아, 이만 점도
이렇게.
아, 오만 점 주세요, 오만 점.
드려요 그냥.
아, 저 그 뒤에 문제 마저 읽어주시면 안 돼요?
네. 아, 뒤에, 뒤에는 진짜 바로 알 수 있어요.
그니까.
뭐냐면 가정에서 에너지 절약 등 친환경 소비 생활을 하면 최대 십육만 원 이자 혜택이 있다.
야, 여태까지 얘기해줬어야지.
아, 완전 맞췄겠다, 그러면.
이거는 백 퍼센트 맞추시면 돼요.
마지막 보너스 문제인데요. 무려 이만 점!
몇 점이죠? 이만 점?
환경오염과 관련된 단어 초성 드릴게요. 또 <clears throat> 무려 이만 점.
환경어 왜요?
빨리 얘기해요.
빨리 해요.
시옷,
또 시옷이야?
미음, 히읗.
어? 에?
적어주세요.
모른다, 몰라.
사바하. 시, 미호? 나 미, 미역?
네, 시옷. 일단 담비 씨 생각하고 계세요. 힌트 드릴까요?
네, 주세요.
모르겠어요, 네.
이것도 말해도 너무 제가 힌트를 너무 빡 드리는 것 같아요. 솔직히 산성비만큼이라 일단 힌트를 드리자면 사헬입니다.
사헬이요?
네, 사헬.
사.
뭐야?
사헬이 뭔데?
사헬?
하나, 둘, 셋.
뭐야?
이야! 읽어주세요, 혜연 씨부터.
사막화!
예.
사막화!
담비 씨?
아, 사망해.
네, 사망하셨고요. 네.
아, 잠시만, 나 이 등이잖아, 그러면?
지금 그럼 스코어가 어떻게 되죠?
네, 내가 일 등 하고 있었는데.
꼴찌, 꼴찌.
자, 스코어 말씀드릴게요. 담비 씨.
칠 점.
그냥 꼴찌.
담비 씨 그냥 베이직 칠 점이고요.
넘었다.
혜연 씨는 이만 오 점. 유진 씨는 이만 사 점으로 네, 꼴등은 담비 씨가 되셨고요. 하지만 뒷정리 네.
이게 바로 이 세계 최고 막판의 역전!
하지만 일 등은 혜연 씨로 뒷정리는 두 분께서 해주시는 걸로.
<laughs> 꼴찌의 반격이다. 아, 추워.
이렇게 환경 지식을 이제 잡다한 지식이지만 정말 우리 생활에 정말 쓸모있게 쓰이는 이런 지식들을 알아봤는데요. 네, 저희 기획팀의 환쓸신잡 어떠셨나요?
재밌었어요.
와, 대박.
그러면 지금까지 생각해.
네. <laughs> 그만해!
해요.
생각을 현실로 기획팀. 네.